여러분들한테 모니모 3만원 이벤트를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하셨겠지만 모니모 스페셜 젤리 받는 이벤트 요거 이렇게 빙고 완성이라든지 이달의 미션이라든지 이런 거 제가 영상 올렸으니까 보시고, 연금이라는 단어, 연금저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연금저축 한도를 갖다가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전 금융사의 연금저축 한도가 자기한테 주어진 게 있는데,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을 통해서 하는데 메뉴에서 연금에서 연금 관리를 가가지고 한도 변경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미래에셋에서 한도를 다 가지고 있으면 삼성생명 제가 들려고 하는데 그 한도를 못 쓸 거 아닙니까? 지금은 제가 400만원 여기서 쓸 수 있는 거는, 쓸 수 있는 건 400만원 한도 설정했고 쓸 수 있는 건 150만원이란 말이에요. 여기 한도를 300만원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는 그런 계좌에서 한도를 줄여야 되겠죠. 이렇게 한도 변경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아라진 너는 미래에셋에서 있으니까 내 한도는 어떻게 하냐? 여기 있잖아요. 전 금융기관 한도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도 조회를 하시고 거기서 내 한도를 갖다가, 아, 내가 어느 지금 계좌에서 한도를 많이 잡아먹고 있구나. 그러면 그 증권사에 가셔가지고, 증권사라든지 계좌에 가셔가지고 요렇게 한도 조정을 하시면 돼요. 제가 전에부터 해가지고 연금 나오면 한도, 연금저축 자녀 한도 해결책 제가 요 영상도 올렸잖아요. 여기를 좀 참고하셔도 되고요. 모니모 가보겠습니다. 모니모에서 혜택을 눌러 주십시오. 모니모에서 혜택을 눌러 주시면 여기서 나오잖아요. 돌려받는 연금저축보험 모니머니 최대 3만원 요렇게 나오면 요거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쭉 밑에 내리다 보면 요것도 있어요. 돌려받는 연금저축보험. 아니면은 이벤트 전체 보기를 눌러 주십시오. 이벤트 전체 보기를 누르면 돌려받는 연금저축보험 요것도 있죠. 그리고 또 내려가 보시면 요렇게 있죠. 모니모니 가입 이벤트 모니머니 최대 3만원. 저 요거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월 31일까지예요. 근데 요런 거는 또 소진시 종료될 수가 있죠. 당첨자 발표는 4월 30일이고 모니머니 1만원에서 3만원, 경품 발송은 4월 30일, 모니머니 1만원에서 3만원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요걸 보니까 가입할 때 10만원 들어가고 3회차 납입이니까 정상 유지를 해야 되니까 40만원이 총 들어가겠죠. 요 밑에 있는 거는 하지 마시고 여기 보면 돌려받는 연금저축하고 뉴 연금보험이 있잖아요. 요거 두 개를 지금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한동안 이슈가 됐던 건 삼성생명 뉴 연금보험, 요거 우리 해가지고 중간에 막 고민을 있었지만 잘 해결을 했잖아요. 요거예요. 요거 우리가 저번에 몇 개월 전에 작년에 했던 거. 그렇다 보면은 대부분은 돌려받는 연금저축보험을 우리가 가입할 수가 있겠죠. 뉴 연금보험은 전에 가입한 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가입 시 모니모니 최대 3만원 증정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쭉 내리다 보면 요거를 이제 여기서 가입을 하는 거거든요. 연말정산 준비해가지고 연금이라고 헷갈리지 마시라고. 요거는 아닙니다. 이거 돌려받는 연금저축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게 기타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가 3만원 받거나 2026년에 꼭 해지를 하십시오. 2027년까지 갖고 있으면 골치 아파져요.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해를 하시고 여기서 우리가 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생년월일하고 성별 해가지고 보험료를 알아봐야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매월 20만원은 10만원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10만원으로 이렇게 10만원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가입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10만원으로 바꾸고 난 뒤에 여기서 다음 눌러주시고 전체 동의해 주시고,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금저축보험 이런 이벤트가 뜨면은 무조건 한도를 먼저 조정하고 하는 게 편해요. 중간에 또 꼬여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본인 확인을 또 해 주십시오. 주민등록번호랑 해가지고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번호를 받으면 되겠죠. 인증번호 해가지고 입력을 해 주시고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직업이라든지 연소득, 거래 목적 이거 다 채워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기존에 있었던 분들은 자동으로 이렇게 뜨기는 뜨겠죠. 아니면 여러분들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고 요거 확인하고 밑에 쭉 스크롤 내려가지고 확인 쭉 해주시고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다 읽어보고 스크롤 쭉 내려가지고 계약서니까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사업비 차감 후 적립한 금액을 환급 요거 해주시고 이해했어요. 그 다음 밑에도 이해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확인을 눌러 주십시오. 요러고 계좌이체고 계좌이체 그 계좌번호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5일 추억 돋네요. 우리 그때 5일 막 해가지고 다음 달에 5일 뭐 해야 돼, 12월에 5일 입금해야 되냐 막 이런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 부처 이거 확인해 주시고 자동이체, 그 다음에 일회용 인증번호 설정 이거 해 주시고, 그러면은 조금만 기다리면 한도랑 제대로 돼 있으면 자동적으로 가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삼성생명 또 연금보험 또 가입을 했네요. 홈 화면으로 가셔가지고 제대로 우리가 가입이 됐는지 보려면 마이 삼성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메뉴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삼성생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보험계약 조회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계약 조회를 확인을 해주시고 그러면 계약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고 나서 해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까 거기서 보험계약관리 생명에서 보험계약관리 해가지고 여기서 보험계약 해지 이걸 눌러주시고, 요거는 지금은 바로 했으니까 그런데 며칠 지나면은 계약 해지가 되는데 또 꼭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운 분들도 있잖아요. 그때는 우리가 유선 해지로 했었잖아요. OTP 뭐 입력하고 하라고 하니까 요것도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은 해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월 말까지 10만원씩 40만원 다 입금하시고 3만원 받고 나서 꼭 이번 해에 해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